두기의 제페토. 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제페토에서 좀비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여러분들 좀비 게임이 있는 거 아셨나요? 저 몰랐는데 댓글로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알게 됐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플레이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좀비 피하기라는 게임이 있어요. 제가 딱 한번 해봤거든요. 그거 한번 해봅시다. 좀비 피하기. 이게 좀비를 사람들 중에 랜덤으로 좀비가 되고 그 좀비를 피해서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좀비가 돼서 제가 감염시켜도 돼요. 짜잔, 이게 저고요. 깜짝이야. 소리가 너무 커서. <laughs> 도망가자. 아직 누가 좀비인지 몰라요. 제가 좀비가 될 수도 있어요. 헉! 오, 저 사람이 좀비가 됐고 이 아이템들을 먹어서 막 회복도 할 수 있고 그래요. 저 좀비를 이제 피해야 돼요. 헉, 좀비가 한 명 더 늘었어요. 오, 도망쳐. 저기 있나 보다, 좀비. 약간 부스터 같은 아이템도 있는데 이속도 빨라지고 그래요. 오, 여기 있어. <laughs> 아직 좀비가 2명밖에 없으므로 인간이 이길 확률이 높죠. 전 약간 구석탱이에 숨어 있겠습니다. 일로 올 것 같으면 도망가고. 오나 오나? 오나? <laughs> 뭐야, 좀비들이 좀 잘 못하는데요, 그쵸? 좀비가 잠수인가? <laughs> 인간도 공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. 뭔가. 좀비 움직인다. <laughs> 도망가야지. 멈췄어. 가자. 좀비를 피해서 생존을 하면 돼요. 좀비가 여기서 안 나와요. 아니다, 저기 있다. 도망가자. 얼굴이 파란색으로 변하네, 좀비가 되면. 헉, 한 명이 더 늘었어요. 근데 시간이 44초 남아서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네요. <laughs> 엄마야! <laughs> 도망가요. 이게 맞으면 바로 좀비가 되는 게 아니고 피가 깎이다가 좀비가 돼요. 그러니까는 여기 회복 아이템으로 회복도 할 수가 있답니다. 이건 부스터인 것 같고. 헉! 4명 남았어요. 이거 괜찮... 으아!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! <laughs> 나 따라온다! 좀비가 왜 이렇게 빠르지? 원래 좀비 느려야 되는데. 나 회복, 회복! <laughs> 인간. <laughs> 인간이다!
인간 잡아먹자! 아, 인간이 살았어. 나 좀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, 그쵸? 아깝죠? 한 판만 더 해봅시다. 이번에 꼭 우승을 해볼게요. 무서워요? 뭐가 무서워요? 하나도 안 무서워요. 그쵸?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꼭 인간으로 생존을 해보겠습니다. 아까 좋았는데, 약간 좀비들이 약간 방심해가지고 좋았는데 이번에도 잘 숨어봅시다. 과연 누가 좀비가 될까요? 일본 사람이 좀비가 됐어요. 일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. 닉네임만 일본 사람일 수도 있어요. 엄마 깜짝이야. <laughs> 왜 바로 내 옆에 있는 거야? 놀랬잖아. 좀비가 아무것도 안 하네. <laughs> 뛰어댕기자. 슝. 뭐지? 좀비가 잠수 탔나? 아니다! 저 사람 공격당했어요. 조심조심. 오, 아이템 막 쓰고 있어. 좀비 어딨지? <laughs> 이번 좀비는 좀 잘 못하는 좀비네요. 그쵸? 좀비를 여기 있다. 키키키. 1분만 버티면 됩니다. 1분 뒤면은 인간으로 승리를 할 수 있어요. 오오오오. <laughs> 일부러 봐주는 건가? 좀비가? <laughs> 인간 이기라고? 착한 좀비? 아니다 아니다! 바로 내 뒤에 있다! 안 돼! 도망쳐! 나 사라졌어. 아, 제가 먹은 게 투명 물약인가 봐요. 아, 도망가자. 투명할 때 얼른 도망가야 되는데. 37초, 30초 정도만 더 버티면 돼요. 안 돼! <laughs> 부스터 아이템이 필요하다. 안 돼! 이거 먹고, 아, 안 먹어줬어. <laughs> 19, 19, 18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먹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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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거 부스터 내가 먹어야지? 아싸! 빠르게 도망가요. 여기 또 있다! <laughs> 인간으로 살았습니다. 와! <laughs> 이런 좀비 게임이었고요. 코인도 주니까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게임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다. 그쵸? <laughs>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